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앙의 깊이, 또 관계의 본질 이런 주제들을 좀 생각해 볼 만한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사무엘하 23장에 나오는 다윗 왕 이야기인데요. 그의 마지막 말, 그리고 용사들 이야기. 이게 사실 겉으로 보이는 것 너머에 진짜 연결은 뭘까? 이런 질문을 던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오늘날 우리가 뭐랄까 깊은 관계 맺기를 좀 주저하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그거랑 또 성경에 나오는 다윗 왕의 강력한 리더십, 또 그를 향한 부하들의 정말 놀라운 충성심, 이 사이에 어떤 긴장감, 이런 걸 잘 포착한 자료 같아요.
네. 특히 다윗의 말이 처음엔 좀 이렇게까지? 싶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약간 거만하게 들릴 수도 있는 부분이죠.
근데 그게 어떻게 그런 깊은 신뢰를 만들었을까? 그리고 이게 오늘 우리의 관계의 맺음, 또 영성이랑 어떻게 연결될까? 이걸 좀 파헤쳐 볼 겁니다. 특히 사무엘하 23장이 사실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 다윗의 마지막 노래랑 용사 명단, 이 둘 사이에 숨겨진 연결고리가 뭔지 찾아보는 거죠.
네, 맞아요. 자료도 일단 그 다윗의 마지막 말, 사무엘하 23장 1부터 7, 여기서 오는 약간의 당혹감, 이걸로 시작하더라고요. 스스로를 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높이 세워진 자 이렇게 칭하는데 솔직히 처음 딱 들으면 와, 이거 너무 자기 자랑 아닌가 싶을 수 있단 말이죠. 청취자분들은 어떠셨을지 모르겠네요.
그렇죠. 그 지점이 아주 흥미로운 출발점인데요. 분석을 보면 이게 그냥 뭐 자만심이다라기보다는 사무엘하 23장 5절 말씀이랑 깊이 연결된다는 거예요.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는 그 구절 있잖아요.
아, 네네. 그 영원한 언약 이야기? 맞아요. 하나님과의 그 단단한 언약 관계, 거기서 오는 깊은 확신, 또 감사의 표현일 수 있다. 뭐 이런 해석이죠. 그래서 그 뒤에 용사들 이야기나 심지어 다음 장에 나오는 인구조사 결과 있잖아요. 130만 대군. 이것까지도 전부 하나님이 약속대로 다윗 왕가를 진짜 강하게 세우셨다는 증거로 이렇게 제시하면서 다윗의 말이 그냥 빈말은 아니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그렇게 연결해서 볼 수도 있군요. 그 언약에 대한 확신. 하지만 그래도 청취자분들 중에는 그래도 표현이 너무 센 거 아니야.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워낙 강렬하니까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자신감 혹은 그 확신의 다른 면, 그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예가 바로 그 베들레헴 우물물 사건이죠.
아, 그 유명한 이야기요. 다윗이 그냥 무심코 아, 베들레헴 우물물 마시고 싶다 했는데 세 용사가 목숨 걸고 적진 뚫고 가서 물 떠온 거.
네, 바로 그거죠.
진짜 와, 대단한 충성심인데. 근데 또 한편으로는 <laughs> 좀 아찔하기도 하고요. 어떻게 이런 헌신을 이끌어낼 수 있었을까요? 다윗한테는 도대체 어떤 힘이 있었던 걸까요? 어떤 뭐랄까? 내공?
바로 그 질문. 이 자료가 딱 그 질문에 주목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공이라는 게 그냥 카리스마, 이런 걸 넘어서는 사람 마음 깊은 곳을 움직이는 어떤 영적인 힘, 진정성, 뭐 이런 걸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런 모습은 요즘 우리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상처받을까 봐 그냥 적당히 거리 두는 거, 그게 오히려 지혜처럼 여겨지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자료에서는 여기서 성도의 교제라는 신앙 고백을 언급해요. 라틴어로 Sanctorum Communio라고 하죠.
성도의 교제요.
네, 이게 그냥 신자들이 모여서 교제한다, 뭐 이런 뜻을 넘어서요. 기쁨이든 슬픔이든 심지어 위험까지도 기꺼이 함께 나누는 아주 깊고 진실한 영적 유대감, 이걸 의미하거든요. 다윗과 용사들의 관계가 바로 이런 위험을 감수하는 깊은 관계 맺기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말하는 거죠.
와, 상처받을까 봐 거리를 둔다는 거 진짜 오늘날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그럴 때가 있고요. 근데 흥미로운 건 이런 태도가 그냥 사람들하고의 관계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존재와의 관계 깊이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자료는 이렇게 보더라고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게 이 분석의 아주 핵심적인 통찰 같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사람들과 우리가 관계를 맺는 그 깊이 있잖아요. 상처받을 위험을 알면서도 마음을 열고 다가가는 그 용기. 그게 어쩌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드는 어떤 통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아,
완벽하지 않았던, 결점 많았던 인간 다윗의 이야기가 오히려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게 있는 거예요. 그 깨어지기 위험, 영어로 하면 vulnerability라고 하죠. 그걸 안고서라도 관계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거. 그게 오히려 더 깊은 영적인 차원으로 나아가는 길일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네. 오늘은 이렇게 다윗 왕의 좀 복잡한 모습, 그리고 그의 용사들 이야기를 통해서 관계의 깊이라는 주제를 한번 파고들어 봤습니다. 자신감 넘쳐 보이던 다윗의 모습 뒤에 숨어있던 어떤 언약에 대한 확신, 또 그를 향했던 용사들의 정말 놀라운 충성심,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관계 맺음, 또 영적인 여정에 던지는 질문들을 좀 생각해 봤네요.
그렇습니다. 이 자료는 결국 우리가 마음의 문을 얼마만큼 여느냐, 타인에게 어떻게 다가가느냐 하는 그 방식이 우리의 영적인 삶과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물론 다윗과 용사들처럼 그렇게 깊은 관계를 맺는다는 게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겠죠. 쉽지 않죠. 하지만 그 관계가 품고 있는 어떤 강력한 힘, 그 가능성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이야기가 청취자 여러분께도 어떤 작은 울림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니면 뭐 이번 주에라도요. 아주 작은 시도라도 괜찮으니까 혹시 내가 너무 피상적인 관계의 벽을 치고 있지는 않은지, 그 벽을 조금 넘어설 수 있는 지점이 어딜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어쩌면 그 작은 발걸음 하나가 예상치 못했던 깊은 연결의 시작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